잠깐만요. 이 버블버블 없어졌어? 선 넘네. 버블버블이 사라졌나요, 노래가? 어딨어? 버블버블.
아침부터 저녁까지 baby talk talk.
아,
시선 강탈 화려함에 모두 턱턱. 날개를 활짝 펴봐
노래 듣고 가실게요. 이거 진짜 농담하는 게 아니라 노래 들으려고 엠버 하시는 분도 있다고 들었어. 이분의 소개를 먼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루나 서버의 이백삼십구 아이돌, 네, 엠버죠. 아이돌님이십니다. 음,
엔젤릭 버스터가 갖고 있는 Soul Result라는 buff 스킬인데요. 이 buff가 발동되는 동안 스킬들을 적용을 하면 효율이 좀 상승하도록 음. 주안점을 두어서 수정을 했고요.
여러가지 스킬들을 일단 저는 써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펙트나 이런 것들이 바뀌었기 때문에 스킬을 하나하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트리니티 주력 스킬이고요. 공속이 뭔가 애매하긴 하네. 아니, 아까 전에 엠버 이거 트리니티를 썼는데 공속이 높아진 것 같지 않다, 빨라진 것 같지 않다라고 말씀을 하셨던 분이 있었어요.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빨라졌다는 느낌이 잘 안 드는데요? 패치 내용에도 빠른 공속과 높은 디피에스인데 공속이 안 빨라졌다. 약간 좀 애매하긴 하네. 이렇게 때려보니까 그냥 기분 탓인가 이게? 그냥 기분 탓인 거야? 피니투라 페투치아라는 스킬. 이게 Soul Resonance입니다. 거의 준극딜기급 된다 이거. 막타까지 생겨가지고 레조가 한 번 썼는데 사백사십팔 타가 나왔네요. 이게 일 분 스킬이고요. 여기에 깔리는 게 무슨 스킬인지 한번 볼게요. 요거 요거. 얘가 뭐지? 아, 이게 슈퍼노바야? 아, 이렇게 바뀌었군요. 슈퍼노바가 원래 그 약간 보라색빛 나던 그 스킬인데 진짜 노바처럼 생기게 바뀌었네. 그리고 그거 스포트라이트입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 바뀐 게 또 하나가 있어요. 여기서 이거다. 에너지 버스트. 얘가 이제 최종댐 이십오 퍼센트가 늘어나도록 바뀐 거죠. 이거 파티원한테 들어가는구나, 최종댐이. 얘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에너지 버스트 최종댐 이십오 퍼센트. 시너지 좋겠는데? 비록 지속시간은 좀 짧긴 하겠습니다만 그래도 비숍 외에 최종댐을 이렇게 파티원들한테 늘려줄 수 있다라는 거는 극딜 쓰는 중간에 엠버가 있으면 무조건적으로 좋을 수밖에 없잖아요. 엠버한테는 분명히 좋은 소식인 거예요. 페투치아도 최종 십 퍼센트가 생겼어요? 아 이거? 야 이거 뭐야? 파티원 최종 데미지? 예? 아니 그러면 얘 십오 초 최종댐 십 퍼센트, 얘 십오 초 최종댐 이십오 퍼센트야? 와, 다 합치면 최종이 무려 사십 퍼센트가 늘어나네요. 하이퍼를 찍어서 무한 공급이 가능하다. 그건 무슨 말입니까? 아, 피니투라 페투치아 이게 재생대기 시간이 십오 초 감소라. 그래서 버프 유지 시간이 십오 초고 재생대기 시간이 삼십 초인데 여기서 십오 초가 깎여서 십오 초마다 계속 쓸 수가 있기 때문에 파티원들의 최종댐 십 퍼센트가 한무지속이라는 거네요. 와, 이건 지리는데? 이건 굉장히 큰 거예요. 아, 근데 아까 제가 궁금한 게 하나가 있었거든요. 그거 한 번만 실험을 해볼게요. 소울시커가 아까 보니까는 좀 미리 깔아둬도 되는 것처럼 보여졌단 말이죠. 하나, 둘, 셋. 세 번 눌렀습니다. 타격 횟수 사십팔 타. 한 번만 씁니다, 이제. 아, 겹치네. 이거 약간 느낌 알았다. 오지게 장판으로 이렇게 깔아놓고 몇 타까지 들어가나 봅시다. 오! 이러면 무조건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뭐 데미안 위에 떠 있을 때 시커 겁나 깔아놓고 얘 내려오면은 조지게끔 이렇게 하면은 꽁으로 뭐 백 타 이상 이렇게 챙길 수가 있는 건데 이거 괜찮지 않습니까? 이제 보스 나오기 전에 미리 깔아둔다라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무조건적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 스킬이라고 봅니다. 용새끼. 근데 얘 원래 키다운 스킬 아니지 않았나요? 원래 누르고 있어야 됐나? 제 기억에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말튼 용가리 한번 보여드리고 바로 수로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가자! 아 맞다, 누르고 있어야지. 아, 얼마나 때리나 한번 봅시다. 자, 키다운. 오, 그래도 짧다. 딜하는 시간이 팔백십육 타. 이거 용가리 원래 몇 타였죠? 원래 칠백이십인가로 알고 있었다. 이거 타수가 잠깐만 일 분 쿨에 팔백 타라. 나쁘진 않아요. 괜찮은 편이긴 해. 근데 이거를 쓰는 동안 얘가 키다운이니까 그동안에 이 주력 스킬을 못 쓴단 말이죠. 이건 좀 아쉬운데? 얘를 키다운이 아니라 그냥 한 번만 눌러도 나가는 스킬로 해줬다면 어땠을까? 아니 왜 음, 이렇게 자꾸 아쉽죠? 뭐가 하나씩? 뭔가 느낌이 그런데? 뭔가 하나씩 좀 아쉬운 느낌이야 이거. 아, 원래 쓰면서 주력기까지 같이 쓸 수 있었다. 그럼 타수가 뭐 거의 상향된 게 아니라고 보면 되네. 원래는 주력기까지 쓸 수 있었기 때문에 얘 지금보다 이 패밀리어 자체의 타수는 낮았지만 주력기를 쓸 수 있어서 괜찮았다. 거의 뭐 이거는 비슷하다고 보면 되고, 공속이 빨라졌냐 안 빨라졌냐 뭐 약간 이런 느낌인 건데, 일단 주력기에 타수가 오르기는 했으니까 트리니티에 한 방 때릴 때마다 십오 타씩 들어가거든요. 뭔가 좀 아쉬워. 어. 도핑하기 전에 아이돌님의 스펙을 보여드릴까요? 스펙을 보고 치는 게 낫겠지? 자, 일단 코어 강화입니다. 수로에 맞춰서 바꿔줬고요. 그 다음에 아이템 보여드릴게요. 네, 삼십육 성 앱솔 무기입니다. 명함불로 마뎀 한 줄에 잠재 마뎀 세 줄, 사 레벨 무자비한 문장이 붙어있고요. 위뎀이 에이치피. 아, 위뎀이 갔다가 이거 살짝 망하셨구나. 그 다음에 길드 개인 스킬이 어, 여기까지 최종 이 레벨에 최댐 일 레벨 이렇게 찍혀있네요. 일곱 시 오십 분부터 임시점검이 있어요? 아니 왜? 에? 아! 아니 여러분들, 아, 오류가 뭐가 있길래 이렇게 오래 해? 업데이트 이후 지속적으로 서버에 부하가 발생하고 있대요. 워낙에 또 많이 들어오셔서 그런가 봐요. 지금 오 분 뒤에 점검이라 일단 수로는 패치 이후에 따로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정리를 좀 하고 네, 마무리할게요. 엔버 총평가. 일단 이게 저의 생각이에요. 그리고 그 엠버의 공속이 만약에 뭐 오류라고 해가지고 원래 의도했던 공속보다 좀 느리게 쳐지는 거다 라고 하면은 진짜 개떡상이 맞습니다. 진짜 그거는 개떡상이 맞을 거예요. 근데 지금 이 공속 그대로라면은 좀 아쉬, 아쉬운 부분은 많이 있지만 그래도 이 보스전에서는 확실히 좀 딜이 올라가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 시청해 주셨는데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망고처럼 달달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 망바 방송을 종료합니다.